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휴림로봇 가져왔습니다. 장중에 휴림로봇이 16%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힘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림로봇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요즘 로봇주들이 진짜 분위기가 좋은 거 느껴지시죠? 오늘만 봐더라도 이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이 좀 나와줬는데, 자, 지금 테마로 그냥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좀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정치권에서 노란 봉투법 얘기가 나오면서 기업들이 노동 문제를 줄이려면 자동화가 답 아니냐 이런 분위기가 생겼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로봇주들이 관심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휴림 로봇은 단순히 테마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 실질적인 협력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 뉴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거고요. 영상 끝에는 히든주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께 이 어려운 대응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 진짜 명쾌하고 쉽게 알려드리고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수익 인증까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 관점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부할 부분들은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노란 봉투법 얘기가 나오면서 노동 문제 때문에 자동화가 답이다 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로봇주들이 관심을 받고 있다. 그리고 휴림 로봇이 최근에 종목별 투자자인데 휴림 로봇이 최근에 자 보세요. 외국인이 엄청나게 사줬죠. 기타 법인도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다시금 신고가 돌파 기대감을 노려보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렇게 항상 돈이 들어오는 종목들은 돌려줍니다. 돌려주기 때문에 자, 그냥 세력들이 들어오는 이유가 없어요. 신고가를 한번 뚫어주기 위해서 들어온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자 보세요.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신고가 이렇게 돌파, 또 그리고 여기 이제 언제 갈지 모르지만 어쨌든 변곡점 타점 만들어지게 되면 돌파 나오면서 신고가 가는 거거든요. 자, 그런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 우리 텔레방이죠. 구독자 전용 텔레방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관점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매수 대응, 매도 대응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중국 오마크사랑 MOU 협약을 맺었죠. 오마크는 이제 뭐 하는 회사냐면 중국에서 자율 이동 로봇 AMR 요걸 이제 만드는 전문 업체인데, 이미 중국 최대 굴삭기 기업 XCMG나 모션 제어 선두기업 에스톤 오토메이션한테 투자를 받을 만큼 성장성이 있는 회사입니다. 이번 협력에서 오마크는 이제 제품 공급과 품질 관리, 휴림 로봇은 한국 시장 맞춤형 개발, 그리고 이큐셀이라는 회사는 영업과 데모라인 구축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회사가 힘을 합쳐서 고객 맞춤 솔루션을 내놓겠다라는 거죠. 그냥 우리 잘해보자 이런 식의 수준이 아니라 각자 역할이 딱딱딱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올해 6월까지 자, 이큐셀 공장이 데모 라인을 만든다 했는데, 데모 라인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이제 시범 생산 라인이죠.
그래서 여기서 직접 기술력을 보여주면서 고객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간다라고 소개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게 잘 되면은 바로 2차 전지 제조 공정 같은 데서 물류 효율을 확 끌어올릴 수도 있고, 기존에 쓰던 컨베이어 시스템랑도 연동이 돼가지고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번지르르 말만 번지르르 한 게 아니라 실제 산업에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그림이다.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 휴림 또 로봇 주가가 치솟으면서 상승이 나온 거다. 그래서 테마 따라 잠깐 오르는 느낌이 아니고요. 시장이 이 협력 소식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면서 수급도 어떻게 따라 들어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로봇주의 순풍과 중국 오마크와 협력, 그리고 2차전지 스마트 팩토리라는 확장성까지 가져갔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가져갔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 흐름이 단발로 끝날지 아니면 이제 장기 추세로 이어질지 차트 흐름이나 수급 데이터까지 진짜 같이 봐야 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점은 여기서 다 말씀드리긴 어렵고 저와 이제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 또 소통방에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놓치고 그때 들어갈 거 후회하지 마시고, 자, 무료니까요. 오셔가지고 그냥 눈으로 쳐다보셔도 되니까 소통방 참여하셔가지고 많은 대응과 관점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 자, 밑으로 내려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가지고 여기 이제 정보공유 소통방 참여 링크 있죠? 누르십니다. 누르시면은 요렇게 이제 창이 하나 떠요. 이상한 링크 전혀 아니고요. 김프로 초대박 주식 정보 꿀팁 이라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자, 영상 제작을 위해서 참고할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쭉 내려 보시면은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해서 필수 사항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내가 실시간 주식 종목 추천 프로젝트에 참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고, 실시간 급등 종목 예정 프로젝트에 대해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체크, 그리고 보유 종목에 대해서 긴급 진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체크하면 되겠죠. 자, 아니면 실시간 100% 무료 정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는 소통방 참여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실시간 저는 소통방 참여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 집중 공략을 해드리니까 지금 관심 있으신 종목이라든지 물려 계신 종목 있으시면 여기다 이제 한 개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걸 남겨주셔야 또 여기에 맞게 영상도 올려드리니까 하나씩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는 부분들, 요거는 이제 선택사항이니까 체크하셔도 되고 또 영상 제작을 위해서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지금 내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하나씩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자, 대면으로 1대1 면담을 하면서 주식 투자 관련 전문가와 상담도 받아보고 싶어요 하신 분들은 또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연락 받으실 번호, 정보라든지 소통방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받으실 번호를 남겨주셔야 제가 답변을 드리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010 1, 2, 3, 4, 4, 5, 6, 7 이런 식으로 내 번호를 남겨주시면 되겠죠. 010-1234-4567, 그죠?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제출 이렇게 딱 클릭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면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급등 정보 파일이라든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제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구독자 전용 소통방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슈라든지 지금 증시 상황 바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당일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단타 부분도 목표가, 종목명, 매수가 이렇게 또 간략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활용하시면 당일 단타 2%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100% 무료니까요. 오셔가지고 소통방 많은 분들 참여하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참여하셔서 좋은 정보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다음 대장주 히든 종목인데, 일단은 방산주라든지 조선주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잖아요. 이 다음을 준비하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세력들이 들어올리기 전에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특징들을 이용하면서 주가의 세력을 쫓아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엄청나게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세력들 같은 경우는 자, 작전의 시작 전에 개미 털기를 만든 다음에 한번 올렸다가 다시 한번 떨궈주거든요. 이때는 이제 개미들이 지쳐서 떨어질 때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큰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대부분의 대장주가 이런 모습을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앞으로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이 종목인데, 자, 지금 완전 준비를 하고 있는 올리기 전에 모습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초대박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장주가 될 것이다 라고 봐지는 히든 대장주, 요것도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모자이크 없는 자료를 공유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함께 준비를 해서 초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잡아보실 분들은 꼭 연락 남겨주셔야 제가 선물을 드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